자, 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도지코인에 고래들의 매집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기사를 한 번쯤은 보셨을 겁니다. 자, 또한 고래 매집의 거래량이 팔십 퍼센트나 급등을 했다라는 기사도 나왔었고요. 자, 또한 도지코인이 칠십 퍼센트 폭락을 하면서 고래들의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고 고래들을 통해서 반등이 나오고 있다라는 기사도 한 번쯤은 보셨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이 고래들의 평단가는 얼마일까요, 여러분들? 혹시 알고 계신 분 계신가요? 자, 우리가 만약에 이 고래들의 매집했던 평단가를 알게 되면 어떻습니까? 조금 더 이 도지코인의 진입 구간을 명확하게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현재 이 고래들이 매수했던 진입 구간 평단가를 제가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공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공개를 해드리는 이유는요, 앞으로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겁니다. 자, 지금부터 일론 머스크와 또한 이티에프에서부터 앞으로 이 도지코인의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텐데, 그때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큰 수익을 보셔야지만 제 유튜브도 성장을 할 것이고요. 자, 또한 저 또한 이 도지코인을 통해서 큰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통해서 제가 이 고래들의 매수가 혹은 고래들의 평단가는 얼마인지 지금부터 상세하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본격적인 도지코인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요. 자, 현재 구독자 수가 천삼백육십오 명입니다. 자, 지금 저희 구독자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빨리 구독을 하면 할수록 저희 밈대장티비를 통해서 큰 수익을 볼 수가 있고요. 구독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 여러분들의 수익은 줄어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천삼백육십오 명, 천 명대 구독자에서 여러분들이 구독을 해주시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 오천 명에서 만 명까지 빠르게 늘어날 것입니다. 자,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의 수익은 줄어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이번 도지코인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자, 기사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고래 매집 속 돌파 임박했다. 영 점 이 달러 넘으면 사상 최고가도 가능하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바로 오늘자 기사고요. 자, 내용을 살펴보시면은요, 오월 일일 오늘자 기사고요. 자, 도지코인이 고래의 대량 매집 구간을 통과하며 돌파를 앞두고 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도 나오죠. 도지코인의 대량 매집 구간을 통과하고 있다라고 그랬어요. 자, 그렇다면은 현재 도지코인 가격과 평단가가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을 좀 해주세요. 자, 올해 이월부터 사월까지 도지코인의 고래들이 진입했던 흔적입니다. 자, 보시면은요, 이십사 시간 동안 이 도지코인의 활성화 지갑 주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보시면은, 자, 보시면은요, 삼월 구일부터 폭발적으로 도지코인의 활성화 지갑이 열리면서 도지코인의 고래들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삼월 구일, 삼월 십사일, 자, 또한 삼월 십육일과 삼월 십칠일 사이에 엄청난 도지코인의 고래들이 진입했던 그런 데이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삼월 구일과 십육일, 십칠일 인근에서 차트를 보시면 여러분들 확인이 가능하시겠죠? 자, 차트를 살펴보시면은요, 정확하게 삼월 구일입니다. 삼월 구일부터 십칠일까지 해당 박스권 구간이 현재 이 도지코인의 고래들이 진입했던 평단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도지코인이 폭발적으로 하락을 했을 때, 트럼프 대통령 관세 정책 이후에 폭발적으로 바닥을 찍어줬을 때 해당 라인에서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본 구간에서 도지코인을 쓸어 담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도지코인 평단가가 본 라인부터 해당 라인까지인데 지금 보시면은요, 이 도지코인이 고래들의 평단가 인근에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전 기사를 살펴보시면은요, 자, 고래들의 대량 매집 구간을 통과하면서 돌파를 앞두고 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자, 바로 지금 평단가 라인이 이 도지코인의 고래들의 기본 평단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평단가 본절까지 왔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뭐예요, 여러분들? 고래들이 이 도지코인을 폭발적으로 펌핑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자, 도지코인 고래들은 뭡니까? 곧 도지코인의 세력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뭐예요? 도지코인이 지금 자, 이십일 이평선을 돌파를 해주고요, 지지를 해주는 구간이에요. 해당 구간에서 어느 정도 횡보를 하면서 자, 본 해당 매물대를 뚫어내기 위한 준비를 좀 할 텐데, 해당 기간 동안 우리는 뭡니까? 도지코인의 세력들, 고래들의 평단가인 지금에서부터 이 도지코인을 쓸어 담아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제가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뭐라 그랬어요? 저점에서부터 계속해서 도지코인은 모아가는 코인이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었죠. 이 도지코인을 가지고 선물을 하시거나 단타를 하는 그런 코인이 아닙니다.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일론머스크, 또 뭐 있어요? 앞으로 있을 이티에프 승인에 있어서 폭발적인 상승분이 나올 텐데, 자, 큰 상승분이 나왔을 때 수익 실현하고 나오는 방식으로 트레이딩을 해야지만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이 바로 이 도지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고래들의 평단가는 어디라고요? 영 점 일칠삼구, 현 시점이 바로 이 도지코인 고래들이 매입했던 그런 평단가 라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고래들의 평단가가 여기이기 때문에 고래들이 덤핑하지는 않을 거고요. 세력들 마찬가지로 본인들이 손해를 보면서 이 도지코인을 팔아제끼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해당 라인에서 강력하게 지지를 해줄 거라고 예상이 좀 되고요. 지금부터 도지코인을 쓸어 담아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도지코인 트레이딩 하신 분들 중에서 현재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자, 보시면은요, 지금 도지코인에 가장 많이 물려있는 매물대가 해당 매물대, 자, 그리고 영 점 이칠공 라인, 본 라인과 현재 영 점 이일 구간, 영 점 이일일 구간 해당 라인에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여러분들 평단가 낮추셔야 될 거 아니에요. 자, 하지만 지금 여러분들 시드가 많이 없으실 거예요. 왜냐? 물려 있으시잖아요. 자, 또한 지금까지 물려 있는 거 혹은 가상화폐 손해를 만회하기 위해서 자, 수많은 단타를 진행을 하셨을 것이고요. 자, 그러면서 뭐예요? 계속해서 손해를 보고 계실 것이고, 자, 또한 선물 포지션 진입하신 분들, 특히나 숏 진입하신 분들 마찬가지로 손절 치시면서 지금 엄청나게 시드가 많이 까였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단돈 십만 원, 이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을 가지고요. 여러분들 백오십만 원, 삼백만 원, 오백만 원을 만들 수 있는 밈코인 단타 트레이딩 방법 제가 지금부터 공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집중을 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이 방법으로 시드를 만드셔가지고 지금 어때요 여러분들? 고래들의 평단가 구간이니까 지금부터 물량 쓸어 담으시면서 평단가 낮추시길 당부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집중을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지금 가상화폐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단타로 수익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자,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 단타 치신다 하시더라도 여러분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먹으면 많이 먹었다라고 하시죠. 지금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을 가지고 현물 시장에서는 단타를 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시기가 굉장히 안 좋아요. 자, 또한 선물 마찬가지죠. 선물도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가지고 선물 포지션 잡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신데 위험 요소가 굉장히 커요. 청산과 지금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손절에 나가 떨어지는 그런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근에 숏포지션 잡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손절가에 시드가 갉아먹히는 그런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여러분들이 단기간에 단타를 통해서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방법은요. 자, 이런 초기 밈코인 단타 트레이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한 밈코인을 가지고 선물 포지션을 잡는 이런 트레이딩 방법으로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밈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수많은 밈코인들, 수십 개, 수백 개의 밈코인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 밈대장 같은 경우에는 오래전부터 밈코인 트레이딩을 좀 해왔고요. 이런 밈코인들, 극초기에 펌핑이 나오는 코인들을 잡아가지고요, 큰 수익을 보는 방법으로 현재 단타 트레이딩을 좀 하고 있고요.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께 이런 코인들 추천드리면서 마찬가지로 약 삼천 퍼센트 이상씩, 오천 퍼센트 이상씩 수익을 좀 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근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상에서는 해당 코인을 공개해 드릴 수 없다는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제가 백사십이 불 정도 해당 코인에 먼저 선 진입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지금 몇 프로 나고 있죠? 천오백이 퍼센트 정도 수익분이 좀 나고 있고요. 자, 보시면은요, 약 백사십이 불, 이십만 원도 안 되는 금액을 가지고요, 현재 이천백사십 불을 만들었다. 큰 수익이 좀 나고 있는 코인이고요. 솔라나 하나도 안 되는 가격을 가지고 현재 솔라나 몇 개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열네 개를 만들었다. 자, 이런 밈코인 트레이딩 방법이 지금 여러분들이 단기간에 단타로 큰 씨디를 만들 수 있는 밈코인 트레이딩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 밈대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밈코인 트레이딩만 몇 년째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코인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모르시는 거고요. 자, 현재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만 뚫어지게 쳐다보고 계신 분들 절대 여러분들 이 가상화폐 시장에서 돈 벌 수 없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같은 경우는 뭐다? 돈이 몰리는, 수급이 몰리는 그런 시장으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야지만 이와 같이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현재 저는 브렉스에서 트레이딩을 하고 있지만요, 해당 코인 사는 방법 마찬가지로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이와 같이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밈코인 사는 방법들, 이런 코인들 어떻게 사는지 상세하게 제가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서 밈코인 매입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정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 채널 들어오셔가지고요, 저 밈대장과 함께 여러분들 단기간에 천오백 퍼센트 보이시죠? 자, 또한 밈코인으로 선물 포지션 잡아가지고 이런 삼천 퍼센트씩 수익 내는 그런 트레이딩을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서 저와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고 있으니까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시드 높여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저희 채널 입장 방법은요, 영상 하단 보시면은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해당 더보기 버튼 클릭을 한번 해주시고요. 자, 설명란에 보시면은 밈대장티비 구독자 비공개 채널 입장 신청 주소가 있어요. 해당 파란색 입장 주소거든요. 주소를 클릭을 해주시고, 자, 이와 같이 화면이 바뀌시면은요, 해당 문의란 옆에다가요, 여러분들 초대라고만 적으셔가지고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은요, 저희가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해외에 계신 분들이나 피씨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화면이 안 나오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해당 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해당 번호로 마찬가지로 초대라고 적으셔가지고요, 전송을 해주시면 채널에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보시다시피 저희 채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요. 절대 유료방이 아닙니다. 뭐 남들처럼 짜치게 뭐 삼만 원, 오만 원, 십만 원씩 내면서 유료 정보를 드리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편하게 이런 정보들, 도지코인 관련된 정보들 계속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또한 자, 이와 같이 크게 상승하는 밈코인들, 극초기 밈코인들과 앞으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밈코인들 계속해서 저 밈대장이 이십사 시간 저희 팀에서 모니터링을 하면서 이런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밈코인들만 집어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 추천을 좀 드리고 있으니까요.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정보 받아보시면서 저 밈대장과 함께 트레이딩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앞으로 우리 도지코인 정말 폭발적으로 상승할 일만 남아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나스닥 마찬가지로 자, 이티에프 상장 제안서를 제출을 했고요. 도지코인이 월가에 진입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만들어지고 있다. 자, 또한 최근에 있었던 가장 핫한 소식은 뭡니까? 자, 일론머스크 드디어 미국 정부 효율성부서 도지에서 물러났다. 사임을 발표했습니다. 자, 제가 그토록 바라던 내용인데, 자, 일론머스크가 지금 이 도지 정부 효율성부서에서 일을 하면서 엄청나게 정부의, 미국 정부의 규제를 많이 받았었어요. 자, 그러면서 본인 트위터에 이 도지 언급도 못했었고요. 각종 코인들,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캐키우스 막시무스, 자, 또한 베이비 도지코인 이렇게 코인들을 많이 언급을 하면서 자유롭게 트윗 활동을 좀 했었었는데 이 정부 효율성 부서에서 약 삼 개월 동안 일을 하면서 정부 규제 때문에, 미국 정부 규제 때문에 트위터 활동을 자주 못했다. 자, 이제 사퇴했으니까 뭐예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언제입니까? 오월 일일이에요. 오늘부터 사퇴를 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다시 한번 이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언급할 수 있는 가능성은 훨씬 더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언제 이 일론 머스크가 다시 도지코인을 언급할지 몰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떻습니까? 도지코인 이십일 이평선 이탈 재돌파 지지하는 구간. 자, 또한 현재 수많은 도지코인의 고래들의 평단가 구간, 지금에서야 여러분들이 이 도지코인을 쓸어 담아야 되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 말이 맞으면은요, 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 꼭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리겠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다음 영상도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도지코인 관련된 최신 정보들 혹은 다른 채널에서 다루지 않는 이런 도지코인 정보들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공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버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도지코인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민대장이었습니다.